살아있었네.
문영아.
네가 어떻게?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, 나랑 보미한테. 보미는 아직도 너를 찾아. 밤마다 아빠를 찾는다고. 어떻게 이런 나쁜 놈아. 아, 나 진짜 나빠. 네가 여기 있으면 내가 본 시신은 뭐였어? 너 사람 죽였니, 황태수?
아니야.
설명해.
너랑 보미를 마강한테서 지켜줄 무기가 될 거야. 난 그걸 손에 쥐고도 사용할 수가 없었어. 미안하다, 문영아. 나 황태수로 살 거야. 죽어서 너랑 보미 지킬 거야. 그러니까 넌 나 못 본 거야, 알았지? 내가 죽어야. 난 죽은 사람이니까 네가 살아.